3분 선교 중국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欢迎欢迎. 오늘의 주제는 축복해요 라는 주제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祝福你,祝福你. 당신을 축복해요 라는 뜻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하나님이라는 단어를 배웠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神,神. 축복하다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祝福,祝福. 당신은 你,你. 자, 함께 읽어볼까요? 神祝福你.神祝福你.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주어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할 수 있겠죠? 먼저 하나님이 당신을 축복해요 해보겠습니다. 神祝福你.神祝福你. 좋습니다. 자, 다음은 예수님께서 당신을 축복해요. 예수님 한번 해볼까요? 예수, 예수. 한국어랑 발음이 똑같죠? 자, 예수님이 당신을 축복해요 한번 해볼까요? 예수祝福你. 예수 祝福你. 아주 좋습니다. 자, 여호와께서 당신을 축복해요. 여호와 한번 발음해 볼까요? 耶和华,耶和华. 여호와께서 당신을 축복해요. 耶和华祝福你.耶和华祝福你. 좋습니다. 저는 당신을 축복해요. 我,我,我祝福你.我祝福你. 좋습니다. 자, 민수기 6장 24절에 보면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한번 배워볼까요? 愿, 愿. 자, 원하다 라는 뜻입니다. 여호와께서는 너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라는 뜻이죠. 자, 여호와 한번 읽어볼까요? 耶和华,耶和华. 함께 읽어볼게요. 愿耶和华,愿耶和华. 좋습니다. 자, 赐는 주다 라는 뜻입니다. 무엇을 줍니까? 복을 주죠? 한번 읽어볼까요? 赐福,赐福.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愿耶和华赐福。
愿耶和华赐福. 자, 누구에게 복을 주시나요? 너에게. 어떻게 읽을까요? 给你，给你. 좋습니다. 자, 한 번에 읽어볼게요. 愿耶和华赐福给你。愿耶和华赐福给你. 자, 조금 빠르게. 愿耶和华赐福给你。愿耶和华赐福给你. 아주 좋습니다. 자, 복습해 볼까요? 당신을 축복해요. 祝福你。祝福你. 하나님이 당신을 축복해요. 神祝福你。神祝福你. 좋습니다. 예수님이 당신을 축복해요. 耶稣祝福你。耶稣祝福你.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복을 주시기 원합니다. 愿耶和华赐福给你。愿耶和华赐福给你. 좋습니다. 자, 이렇게 중국말로 다른 사람을 축복해보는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谢谢大家。